학쫑, SKY, 인공지능, 맞춤 주제, 쿠폰, 사용법. 5초 만에 회원가입을 완료합니다. 로그인을 완료합니다. 우측 상단에 이름을 클릭합니다. 나의 쿠폰을 클릭 후 등록을 클릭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쿠폰 번호를 등록합니다. 주제 주문을 클릭하고 세특을 이용할 과목, 학교 정보, 희망대학, 전공, 주제 유형을 추가적으로 선택합니다. 주제 주문을 클릭합니다. 우측 상단의 이름을 클릭하고 마이 페이지에서 대기합니다. 주제가 발급되면 카톡으로 전송드립니다. 마이 페이지에서 들어온 주제를 확인합니다. 맞춤 단원과 성취 기준을 확인하고 관련 개념을 확인합니다. 과제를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모를 때는 해시태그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검색합니다. 내 독서활동 기록란을 빵빵하게 채워줄 책을 확인합니다. 내가 가고 싶은 과의 커리큘럼을 확인합니다. 관련 책도 읽고 인터넷도 검색하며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선생님께 보고서를 보내드리고 세특을 요청합니다. 리뷰도 남겨주시면 더욱 좋겠죠? 학쫑 이용법 끝!